미니 히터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 시프, 나비아, 보네이도, 밀레 네 제품의 난방 효율을 집중적으로 분석합니다. 겨울철 따뜻함을 책임질 난방 끝판왕을 찾아보세요. 5위입니다. 따뜻함이 필요한 순간 시프이컴 회전형 미니 PTC 히터가 34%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컴팩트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으로 공간을 훈훈하게 채워보세요. 지금 바로 16,840원의 따뜻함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나비아 큐브 가스히터가 따뜻한 겨울을 선물해요. 크림베이지 색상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22% 할인된 69,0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온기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경동나비엔 기름 보일러 NR-202L 온도조절기로 따뜻함을 만나보세요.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위한 완벽한 선택. 지금 바로 45,000원에 경험하세요. 히터, 온풍기 2위입니다. 따뜻함을 선사할 보네이도 히터 VH110B. 강력한 성능으로 공간을 훈훈하게 만들어줍니다. 지금 바로 121,000원에 만나보세요. 쾌적한 겨울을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1위입니다. 밀레 PTC 미니 온풍기로 따뜻한 겨울을 맞이하세요. 지금 24% 할인된 34,010원에 만나보세요. 스탠드, 벽걸이 모두 가능하며 연베이지 색상으로 집안 분위기를 더욱 포근.